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나는 어떤 사람일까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역대하 26장입니다. 웃시야 왕에 대한 평가를 하면서 역대하 26장 5절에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에 사는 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이 성경절을 읽는데 정말 이와 너무나 비슷한 성경 구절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역대하 24장 2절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음에, 종교개혁자 요아스 왕 곁에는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었다며 선한 왕 웃시야 곁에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곁에 그들의 좋은 자들이 사라졌을 때 그들은 다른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요아스는 고모부이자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가 살아서 자신에게 영향력을 미칠 때에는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고 선왕들의 우상 숭배로 황폐해진 성전을 수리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자 요아스 옆에 조언을 하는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유다 방백들이었습니다. 유다 방백들은 여호야다와 달리 앞 정권을 잡은 아합의 딸인 아달랴 생존 시 바알 숭배를 하던 자로서 바알 숭배를 회복하고자 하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24장 18절에는 요아스가 유다 방백들의 조언을 따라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아스에게 달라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좋은 자 영적 여호야다에서 우상 숭배자 유다 방백으로 바뀐 것뿐입니다. 요아스는 스스로 선택하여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지 못하였기에 좋은 자가 바뀌니 다른 사람이 되고 만 것입니다. 결국 그는 죽어서 왕의 묘실에도 장사되지 못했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열왕의 묘실에 장사되었는데 요아스는 왕임에도 불구하고 왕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웃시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웃시야는 선한 왕이었습니다. 웃시야 곁에는 묵시를 밝히 아는 좋은 자 스가랴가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승리하여 땅을 넓혔고 국토를 개간하고 망대를 세워 국가 방위에 힘썼고 가축을 길러 풍요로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그러나 영적 좋은 자 스가랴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웃시야는 바뀌기 시작하였습니다. 스스로 부흥한 나라를 만들었다는 자아도취에 빠져서 교만하여졌습니다. 그는 강력한 왕권 행사에 만족하지 못하고 제사장의 고유 권한이었던 제사권까지 탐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은 여호와의 성전에 직접 들어가 분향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로 웃시야 왕은 문둥병이 걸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도 죽어서 열왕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고 열왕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 열조의 곁에 장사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와 웃시야는 보기 드문 분명 선한 왕이었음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곁에는 제사장 여호야다와 스가랴가 있을 때까지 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사라지자 그들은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내 곁에 어떤 사람을 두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웃시야와 요아스처럼 영적인 사람을 곁에 두었을 때는 좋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도 좋은 사람이 되어 선한 왕이 되었고 부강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곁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사라지자 그들이 나쁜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을 곁에 두었을 때 그들은 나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닮은 꼴인 이 두 왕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나에게 가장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누구인지.
만약 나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떠나면 나는 두 왕들처럼 변하게 될 것인지, 나는 정말 내 곁에 영적인 사람을 둘 수 있는 영적인 눈은 가졌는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영향력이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붙들 수는 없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나는 누구에겐가 여호야다처럼 스가랴처럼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인지, 아니면 유다 방백들처럼 악한 길로 인도하는 자인지, 혹시 나쁜 길로 인도하는 사람일까 싶어서 두렵습니다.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면 좋겠지만 만약 그렇지 못한다면 정말 최소한 주변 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람만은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저희들의 아버지, 연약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잠시 잠깐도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결코 제대로 설 수 없는 존재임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부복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최소한 나쁜 사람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절한 소망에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